여러분, 샤라쌤입니다. 어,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에서 가장 무거운 짐은 뭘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요즘 얻은 결론이 그 무거운 짐은 바로 버려야 할 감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한 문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제목은 인생길에 쓰레기를 들고 가지 마라 라고 만들어 보았고요. 자, 제목, 제목부터 중국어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人生别拎着垃圾赶路. 자, 여기에서 人生은 인생이고요. 别는 뭐뭐 하지 마라, 금지. 拎着 들고 있는 채로, 들고 있는 상태로, 垃圾 무엇을 쓰레기를 들고 있는 채로, 赶路,赶路라고 하는 것은요, 길을 다그쳐 가지 마라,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어로 된 부분만 두 번 읽어볼게요. 人生别拎着垃圾赶路.人生别拎着垃圾赶路. 자, 이렇게 제목 부분을 알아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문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자, 첫 번째 문장인데요. 人生最不值当的事情就是拎着垃圾赶路。人生 인생은 最 가장 不值当不值当이란 말은 不值得 같은 말이에요. 不值得不值得 무슨 한국어로 어떤 표현이었던가요? 不值得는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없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없다. 그래서 不值得不值得 뭐뭐 할 만하지 않다. 이렇게 不值得. 자, 不值得 이렇게. 자, 그래서 不值得不值得랑 不值当 같은 말이에요. 不值当的事情就是 바로이다. 무엇일까요? 拎着垃圾，拎着垃圾는 어, 쓰레기를 지닌 채로 赶路 길을 다그쳐 가는 것이다. 여기 병음이 잘못됐네요. 이거 지우도록 할게요. 拎着,拎着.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두 번 읽어볼게요. 人生最不值当的事情就是拎着垃圾赶路。人生最不值当的事情就是拎着垃圾赶路。
자, 두 번째 문장인데요. 어, 该扔的扔，该忘的忘，心清了才能看见远处的风景. 여기에서 该는 조동사예요. 마땅히 뭐뭐야, 뭐뭐 해야 한다. 扔은 버리다, 던지다. 그래서 该扔的 마땅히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该忘的 마땅히 잊어야 할 것은 忘 잊다, 기억에서 잊다, 잊다. 제 발음이 안 좋아요. 자, 心轻了心은 마음이, 轻 가볍다, 心轻了才能 비로소, 才 비로소, 才能看见 비로소 볼 수 있다. 무엇을? 远处的风景 먼 곳의 풍경을, 풍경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두 번 읽어볼게요. 该扔的扔，该忘的忘，心清了才能看见远处的风景。该扔的扔，该忘的忘，心清了才能看见远处的风景。 자, 이렇게 꼼꼼히 알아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마무리 단계로 어, 정상적인 보통 속도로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人生别拎着垃圾赶路，人生别拎着垃圾赶路。人生最不值当的事情就是拎着垃圾赶路。人生最不值当的事情就是拎着垃圾赶路。该扔的扔，该忘的忘，心清了才能看见远处的风景。该扔的扔，该忘的忘，心清了才能看见远处的风景。 자, 여러분, 오늘도 샤라쌤과 함께 人生别拎着垃圾赶路, 인생길에서 쓰레기를 들고 가지 마라 라는 주제의 문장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샤라쌤 중국어 교실에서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엇을 해주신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